티비조선에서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방송하는 바람과 구름과 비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최천중 실존인물이 아니냐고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해당 드라마는 운명을 읽는 조선 최고의 역술가이자 명리를 무기로 활용하는 주인공의 아름다운 도전과 애절한 사랑, 그리고 그와 그의 사랑을 위협하는 킹메이커들과 펼치는 왕위쟁탈전을 담은 드라마인데요. 이번에 임영웅 특별출연 영탁 이찬원 장민호 팔 회 구 회 나온다고 하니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미스터트롯의 수상자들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그리고 장민호가 티비조선 특별 사극 바람과 구름과 비에 특별 출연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미스터트롯의 수상자들이 사극에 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단순히 도전만 하는 것은 아니고 박시후, 정광열에게 연기 지도를 받은 다음에 사극에 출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도전을 보면 오버랩되는 것이 하나 있으니 그것은 바로 과거의 무한도전의 멤버들이 사극 이산에 특별 출연한 것입니다. 당시에 유재석과 박명수를 위시한 모든 무한도전 멤버들이 이산에 출연을 하였습니다. 임영웅을 비롯한 미스터트롯의 수상자들이 미스터트롯의 방송사인 티비조선의 사극에 출연하는 것이 그리 특별한 일도 특이한 일도 아닐 수 있습니다. 기회가 닿으면 어떤 방송이든지 출연한다는 것은 화제성면에서 그 드라마에게도 좋은 것이고 인지도 확보면에서 임영웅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수상자들에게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짠한 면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사극에 도전하는 것 혹은 드라마에 특별 출연하는 것 그 자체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임영웅을 비롯한 영탁, 이찬원 그리고 장민호가 드라마에 도전할 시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안타까운 현재 상황을 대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을 비롯한 영탁, 이찬원 그리고 장민호는 미스터트롯을 통해서 송가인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최고의 행사 초청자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지금 행사를 뛰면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일이백만 원의 초청이 될 수 없으며 최소한 수천만 원의 돈을 받아야만 초청이 가능한 말 그대로 행사의 치트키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국의 행사가 대부분 막을 내리고 있고 새롭게 행사를 여는 곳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를 해야 하다 보니 행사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다 보니 임영웅을 비롯한 영탁, 장민호, 이찬원이 바람과 구름과 비에 특별 출연을 해도 될 정도로 시간이 남아도는 것입니다. 물론 박시후와 전광렬의 연기 지도를 받는 것이 분명히 충분히 좋은 기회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지금 행사장이나 콘서트장이 아닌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의 세트장에 있어서는 안됩니다. 최대한 그들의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혹은 미스터트롯의 새로운 우승자나 수상자가 나올 때까지 행사장과 콘서트장에 있어야만 합니다. 임영웅과 장민호, 이찬원 콘서트장에 있어야만 합니다. 임영웅과 장민호, 이찬원 그리고 영탁의 바람과 구름과 비의 특별 출연은 현재 그들이 얼마나 암울한지를 보여주는 극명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이나 물론 장민호, 영탁, 이찬원의 경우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씨에프를 통해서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고 지속적으로 제한적이나마 행사를 돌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뽕숭아학당이라든지 여러 방송에 고정으로 출연하면서 또 한 게스트로 돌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시 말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임영웅이 바람과 구름과 비의 특별 출연을 할 이유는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특별 출연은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람과.
구름과 비에서 고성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목숨을 건 희생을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팔 회 구 회 정말 재미있습니다. 또한 인기에 힘입어 일 회를 더 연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박시후가 정신을 잃은 고성이를 보고 절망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앞에 방송에서 흥선대원군의 둘째 아들 제왕을 왕제로 지목했다가 장동김문일가의 간자로 의심받기도 했는데요. 이하응은 최천중을 죽이려 했지만 오히려 이를 미리 예견하고 막아선 고성이 가절벽 밑으로 굴러떨어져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그런 박시후가 고성이를 안고 절규를 하는데요. 시청자들에게 심금을 울리기도 한 장면입니다. 총에 맞았지만 신경도 안 쓰고 오직 고성이 생사만 신경을 쓰는 모습이 정통 사극 멜로가 이런 거라는 것을 보여주네요. 이제 고성이는 박시후의 바람대로 무사히 일어날 수 있을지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떨어지게 만든 이하응에게 어떻게 반응을 보일 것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예측 불가한 최천중의 위중에 그게 재미가 최고입니다.
한편 이번 바람과 구름과 비에 임영웅 특별 출연하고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나오면서 미스터트롯 에프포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사극 드라마인 바람과 구름과 비에 출연해 이들이 보여줄 사극 연기를 어떻게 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이제 연기까지 접수한 그들이 예능은 물론 드라마까지 나오는 것을 보면 대세긴 대세인가 봅니다. 주연배우 박시후와 정광열이 출연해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를 연기지도를 했다고 하는데요. 바람과 구름과 비 재방송 임영웅 특별출연 영탁 이찬원 장민호 팔 회 구 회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조선 최고의 역술가 최천중 역에는 박시후 씨가 열연해 흥선대원군의 어린 아들 고종을 왕으로 만드는 인물로 나옵니다. 조선 철종의 딸이자 사람의 앞날을 내다보는 신비로운 능력을 가진 옹주복련 역에는 고성희 씨가 맡아 연기하였으며 흥선대원군 역에는 정광열 씨가 열연 중입니다. 이렇게 쟁쟁한 등장인물들 사이에 미스터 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씨가 특별 출연을 한다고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첫 사극 연기인데요. 박시후, 정광열 씨에게 연기 지도를 받은 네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뽕숭아 학당이란 프로그램에 박시후, 정광열 씨가 출연해 이미 서로 안면이 있었으며 두 사람의 출연을 계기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씨는 박시후, 정광열 씨에게 연기 지도를 받아 지난 십일일 바람과 구름과 비 촬영을 마쳤으며, 마쳤으며 언제 방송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총 이십 부작으로 기획됐던 바람과 구름과 비는 일 회 연장되어 총 이십일 부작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바람과 구름과 비는 원작 소설이 있는 있는 드라마로 원작 소설은 이병주 작가의 작품입니다. 원작 소설 바람과 구름과 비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 십이일부터 조선일보에 연재된 소설로 이후 십 권이 단행본으로 엮어졌습니다. 이미 케이비에스 티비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구일부터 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까지 오십 회에 걸쳐 드라마로 방영된 전력이 있습니다. 임영웅이 생애 첫 커피 광고 촬영 현장을 공개했다. 십삼 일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임영웅 씨에프 촬영장에 이찬원이 응원을 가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은 장민호에게 전화를 걸어 형 가까우시면 운동 삼아 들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임영웅은 또 누가 있더라. 미스터 트롯 멤버 다 불러야겠네라며 들뜬 듯 긴장한 모습을 보였다. 광고 촬영장에서 임영웅은 스타들의 스타였다. 광고 촬영 감독부터 카메라 감독까지 임영웅의 찐팬임을 강조하며 함께 기념 촬영을 요청했다. 이에 전현무는 저 카메라 감독님 저랑 삼 년간 같은 씨에프 했던 분인데 저한테 한 번도 저런 적 없다며 질투 어린 투정을 부리기도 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임영웅은 꼬인 동선에 카메라 감독의 장비와 살짝 부딪혔지만 임영웅 찐팬 카메라 감독은 너그러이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 전참시 멤버들은 폭소했다. 드디어 감독의 디렉션에 따라 임영웅은 커피 광고 촬영에 들어갔다. 하지만 디렉션의 메인 탓에 초반 딱딱하고 자세가 풀리지 않았다. 이에 감독은 영웅씨 스타일로 해봐라고 주문했고, 이에 임영웅은 자연스럽게 걸으며 특유의 미소를 발산해 감독과 스태프, 광고주까지 만족시켰다. 감독은 괜히 디렉션을 했다. 영웅씨 스타일로 하니 너무 좋다라며 급반성 모드를